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원희룡 백지화 외치던 그날 윤석열 지지율 칠 점 육 퍼센트포인트가 하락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 중앙일보가 전하고 있어요. 네, 이건 뭐 보수 언론이다 그러는데 중앙일보에서 원희룡 백지화 그날 윤 지지율 칠 점 육 퍼센트포인트 하락했다. 네, 여당은 역풍을 걱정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 지금 가장 중요한 핵심은 왜 갑자기 종점이 변경됐느냐, 누구, 에, 왜, 에, 어떻게, 요거 밝히면 되는 거거든요. 요거, 예, 요 문제를 밝히면 돼요. 요게 핵심인데 여기서 벗어나 가지고 뭐 민주당 뭐 전 군수의 땅 문제라든지 뭐 이런 얘기들로 계속 물타기를 해나가려고 그러는데 국민들이 바보가 아니죠. 민주당의 문제점도 있다 그러면 그것도 밝히고, 예, 국힘의 문제점도 있다 그러면 그것도 밝혀야 되는 거예요. 예, 또 윤석열, 뭐 또 윤석열, 어, 그 일가, 예, 김건희 일가에 대해서 각종 문제가 있다 그러면 다 밝혀야 되는 겁니다. 뭐 문재인의 문제가 있다 그러면 그것도 밝혀야 되는 거거든요. 성역은 없는 거예요. 뭐 박정희, 뭐 이승만, 예, 김대중, 노무현 모두 다 비리가 있다 그러면은 그것은 밝혀야 된다. 성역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지금 대한민국을 탐관오리들의 세상으로 규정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진영 싸움이 아니라 명백하게, 예, 명백하게 진실을 밝히는 차원에서 다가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뭐 이 보수, 이 집단 속에서는 원희룡을 영웅시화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자신들의 위기를 구한다 뭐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고, 또 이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 정쟁을 통해서 자기들의 이득을 취하려고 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실을 밝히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당하고 나서 문재인이 대통령 되면 좋은 세상이 올 줄 알았지만 좋은 세상이 왔습니까? 결국에는 이, 이 권력만 이리 넘어가고 저리 넘어가고, 예, 그러니까 국민들은 다 도둑놈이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해요. 네, 이 정치꾼들 믿지 않는다. 다 도둑놈들이다. 예, 그, 노, 그 도둑놈이 그 도둑놈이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이 국민들의 진실한 목소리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진실을 밝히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국민들을 에, 가스라이팅을 한다든지 진실을 가려가지고 국민들을 속일 수 있다라는 오만은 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국민들이 뭐 후쿠시마 오염수 뭐 수영할 수 있다, 마실 수 있다 그러면 아, 네, 맞습니다, 예, 하면서 아멘 하면서 따라갈 거다, 이런 생각하면은 그 자체가 오만이고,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도 서로 계속 물타기 해 나가면은 국민들이 그렇구나 할 거다라는 생각 자체가 오만이다라는 거예요. 예, 초등학생만 돼도 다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들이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 뭐 특활비 먹어가면서 국민들한테 국가 민족을 위해서 썼다 그러면 국민들이 만세 부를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는 예, 부역자들, 그 정당에 속해 있는 부역자들이 선동하는 얘기들이고, 대다수의 국민들은 비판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 사건을 보면서 이 원희룡이라는 사람은 정치인 자격이 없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네, 왜 종점이 변경이 됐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한 점 의혹 없이 명확하게 밝혀, 밝히겠습니다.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아니 뭐 일조 팔천억이, 일조 팔천억 정도가 드는 이 국책사업을 자기 입 하나로 그냥 뭐 폐지화 시킨다, 뭐 신입니까? 네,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예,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또 이재명도 예, 뭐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 하겠다. 그래서 저도 어, 참 이 기대도 많이 하고 했는데, 뭐 구-, 불체포 특권도 그냥 방탄국회 하고 있는 판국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정치권들은 결국에는 적대적 공생관계, 예, 계속 적대화시키면서 관심받고, 그리고 좌파 우파로 나누고 보수 진보로 나눠가지고 자기들의 배만 채우고 있다. 저는 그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진실을 가려내는 시비지심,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가, 무엇이 핵심인가, 이 부분을 가려내는 판단력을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유아기 때부터 비판 교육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비판 교육. 비판할 수 있는 교육을 받아야지, 완전히 그냥 시험만 잘 보는 이 바보 교육을 시켜놔가지고, 예, 선동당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독일은 히틀러에게 당하고 나서는 선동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예, 배후에 작동하고 있는 이 힘의 계산기를 읽어야 된다 해가지고, 예, 배후에서 작동하고 있는, 예, 이 돈과 힘의 원리, 그것을 통찰하고 직관할 수 있는 능력, 비판 교육을 통해서, 예, 많은 국민들이 결국에는, 예, 이들의 꼼수와, 예, 이들의, 예, 이 계산, 예, 그리고 이들의 음모, 이런 것들을 통찰해 버릴 수 있는, 예, 그러한 능력을, 예, 우리가 기르고, 어, 그것을 공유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예, 저는 여당 편도 아니고 야당 편이 아닙니다. 예, 진실을 밝혀야 된다. 이러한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원희룡 백지화 그날의 윤 지지율 칠 점 육 퍼센트포인트가 하락했다라는 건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원희룡은 예, 이거 탄핵시켜야 됩니다. 이거 예, 탄핵이 이슈화돼서는 안 돼요. 말려 들어갈 수 있으니까. 하지만 정치인으로서 예, 자, 자기 자신이 이제 생명을 건다 그랬으니까 예, 자질이 없다. 어, 과거에는 저는 이게 참 훌륭한 인물이라고 생각했어요. 네, 그래서 정두언이나 이 에, 원희룡에 대해서 어, 소신 있는 소장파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요즘에 보면서 느끼는 것은 참 정치 수준이 낮은, 에, 그러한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을, 에, 정리하게 됐습니다.